우리 집 고양이가 나에게 잘 다가오지 않는다고 해서 혹시 나를 싫어하는 걸까 하고 궁금하셨나요? 이상하게 다른 가족에게만 꼬리를 흔들며 가거나 내가 다가가면 도망가는 고양이. 하지만 고양이는 단순히 싫다가 아니라 불편함이나 경계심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실제 고양이 행동학, 심리학 논문 바탕으로 고양이가 싫어하는 사람 특징 5가지, 그리고 그걸 바꾸면 우리 고양이와 관계가 분명 달라질 거예요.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싫다는데도 만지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망고를 키우기 전에는 완전히 강아지파였거든요. 그때는 고양이도 무조건 다가가서 이뻐해주면 다 되는 줄 알았어요. 그치만 고양이는 무조건적인 접촉을 스트레스로 받아들입니다. 링컨대 연구에 따르면 고양이는 자신의 의사와 상관없이 만져졌을 때 스트레스 지표인 코르티솔 수치가 유의하게 증가했어요. 꼬리를 세차게 흔들거나 귀를 뒤로 젖히는 건 이미 그만이라는 신호예요. 이때 계속 다가가면 고양이는 당신을 위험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귀엽고 만지고 싶더라도 한 발자국 물러나 기다려주세요. 해결 방법은 고양이가 먼저 다가올 때만 짧게 10초 정도 만져주고 잠시 멈추기 원칙을 지켜보세요. 실험에 따르면 이 방법을 적용했을 때 긍정 반응 확률이 약 80% 이상 증가했었습니다. 두 번째는 큰 소리와 갑작스러운 움직임을 보이는 사람입니다. 고양이는 청각이 사람보다 약 3배 예민합니다. 특히 예측 불가능한 큰 소리는 위협 신호로 인식돼요. 문을 쾅 닫거나 갑자기 큰 행동을 보여주거나 큰 웃음소리를 내는 행동은 모두 불안 요인입니다. 해결 방법은 고양이 근처에서는 목소리를 조근조근하게 하고 움직임을 천천히 해야 돼요. 세 번째, 생활 패턴이 불규칙한 사람입니다. 고양이는 루틴 동물인데요. 밥, 놀이, 화장실 청소 등 일정한 패턴이 깨지면 불안해합니다. 불규칙적인 시간에 밥을 먹고 사냥놀이를 하고 불규칙적인 환경에서 자란 고양이가 그렇지 않은 고양이에 비해 공격 행동 2.3배와 불안 신호 1.8배가 높다고 밝혀졌어요. 불규칙한 환경은 고양이의 공격성, 불안 행동을 증가시킨다고 보고돼요. 특히 집사가 야근하거나 여행 다녀온 후 갑자기 모든 스케줄이 바뀌면 고양이가 이 집은 예측이 불가능해 라고 느끼며 불안감을 가집니다. 해결 방법은 밥과 놀이, 취침 루틴을 일정하게 유지해주세요. 그리고 외출하고 집에 들어오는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해주세요. 부득이하게 스케줄이 바뀌면 자동급식기나 타이머 장난감으로 예측 가능한 패턴이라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냄새 관리에 소홀한 건데요. 고양이의 후각은 사람보다 약 10배 예민합니다. 특히 향수, 섬유유연제, 방향제와 같은 강한 향은 고양이에게 스트레스 자극이에요. 향이 너무 강하면 고양이는 코를 찡그리며 피하거나 그 자리를 아예 피하기도 해요. 그 중에서도 시트러스 계열의 레몬이나 오렌지 향을 가장 기피하고 위험한 향이에요. 그래서 저는 시트러스 계열의 향을 좋아했었는데 망고를 키우고 나서 아예 피하게 됐어요. 무향 제품을 사용하고 시트러스 계열의 향을 피해주세요. 사람이 은은하다고 느끼는 정도도 고양이에겐 치명적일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잘못된 훈육법인데요. 고양이에게 거기 올라가지 마, 물면 안 돼 하면서 손가락으로 툭 치거나 소리 지른 적 있나요? 이건 훈육이 아니라 손절 신호예요. 고양이는 사람의 의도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공격당했다, 시끄럽다라고 인식합니다. 이제는 싫은 행동을 멈추게 할 때는 무시를 하거나 환경 차단을 해야 돼요. 식탁에 올라오면 간단히 내려놓고 말없이 돌아서거나 식탁에 올라오지 않았을 때 간식으로 보상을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고양이가 싫어하는 집사의 특징 5가지로 요약을 해봤는데요. 혹시 이 중에 몇 번 해당되시나요? 저는 1번. 너무 귀엽잖아요. 만질 수밖에 없어. 그치만 이 행동을 한다면 고양이는 당신을 불안한 존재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사람의 접근 방식과 상호작용 빈도만 조절해도 고양이는 몇 주 안에 스트레스 반응을 줄이고 스스로 다가오는 빈도를 높인다고 합니다.
다들 영상 저장해 두시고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고양이는 사랑받는 법보다 존중받는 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집사님들이 조금만 달라져도 고양이는 바로 느낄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내가 한 실수가 있다면 댓글로 함께 공유해주세요. 안녕!